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할렐루야. 우리 유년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물이 변하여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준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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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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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시켜 주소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예배의 모습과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거룩하신 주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어느 곳 어떤 자리에 있을지라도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보고 청종하여 듣고 지켜 행하며 거룩하신 주님의 자녀답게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삶 가운데 거룩한 습관을 갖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구별된 생활을 하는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셔서 주님 나라를 세워가는 믿음의 세대로 자라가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 주님의 품 안에서 보호하여 주셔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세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세요. 주님, 오늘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참된 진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이 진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이 되어 영적인 열매를 풍성히 맺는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또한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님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주님과 하나 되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 희생 제물이 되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여, 정말 주님이시라면 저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너라. 베드로는 배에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거센 바람을 보자 겁이 났습니다. 물에 빠지기 시작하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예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잡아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할렐루야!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지난주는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고 그 동참하자는 의미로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부탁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보자고 말씀드렸었는데, 어떻게 한 주 동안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사명을 잘 생각하고 기억하며 지내셨는지 궁금하네요.
만약에 그렇게 살지 못하셨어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한 주간 동안 그렇게 못 살았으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다음 주 한 주간 동안에 정말 기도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해달라고, 또는 알게 된 그 사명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성령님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면 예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한 주가 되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잘 지켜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한 주간 동안 기도하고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믿음으로 물 위를 걸어가는 기적을 체험한 부분입니다. 물론 베드로는 의심해서 물 위를 걷다가 물에 빠지게 되었지만 그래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물 위를 걸어간 최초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오천 명의 사람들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배불리 먹이신 다음에 모두 돌려보내는 중에 먼저 제자들에게 빨리 강 건너편으로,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빨리 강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신 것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왕으로 삼으려고 하고 곁에 있던 제자들에게도 부탁해서 예수님을 같이 왕으로 삼으려 한다면 예수님의 사역을 이뤄가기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빨리 강 건너편으로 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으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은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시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자들이 탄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새벽에 풍랑 가운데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물 위를 걸으시며 찾아오셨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태풍이 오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오! 저기 봐! 유령이야! 유령! 나다. 두려워 말아라. 주님, 당신이 예수님이라면 저에게 명령하셔서 물 위를 걸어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베드로야, 건너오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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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물 위를 걸어가네. 어, 근데 바다가 너무 깊다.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내 손을 잡아라. 어, 내가 너를 구해줘. 예수님, 감사해요. 믿음이 작은 베드로야, 왜 의심하였느냐? 내 손을 잡고 건너가자. 제자들은 밤부터 새벽까지 풍랑 가운데 떨고 있었기 때문에 물 위로 걸으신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자신임을 알려주시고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이후 베드로가 예수님임을 확인하기 위해 물 위로 걸어 예수님께 걸어갔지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 즉시 구출해 주셨습니다. 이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의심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셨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 배에 올라타자마자 바람은 잠잠해졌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제자들과 같이 기도하지 않으시고 혼자 기도하셨을까요? 같이 기도했다면 제자들이 풍랑을 만난 일도 없었고 예수님과 함께 갔기 때문에 풍랑을 만났어도 두려움에 떨지 않았을 텐데 왜 예수님은 혼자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말한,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조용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조용한 시간을 가지시며 영적인 안식을 누리신 것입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조용하게 지내야 하는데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조용히 집에서 혼자 있는데 멍하니 있거나 심심하다고 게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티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번을 기회 삼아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합니다. 어떻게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매일매일 어려워도 성경 말씀을 조금씩 읽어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약한 믿음에 의심이 생기거나 믿어지지 않을 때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때 제자들은 유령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고 오랜 시간 고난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저녁부터 새벽까지 오랜 시간 두려움에 떨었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 다 두려웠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 고난 때문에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지 못하고 유령으로 본 것이 바로 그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랜 시간 어려움을 당하면 쉽게 두려워하고 잘못 이해할 때가 참 많습니다.
저의 둘째 딸은 요즘 너무 말을 안 듣고 사고를 많이 쳐서 제가 참 많이 혼냅니다. 혼날 때마다 많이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며 제가 마음이 많이 아프기도 하지만 그래도 위험한 장난을 하기 때문에 어, 때때로 혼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좀 많이 혼낼 때는 하루에 다섯 번도 여섯 번도 혼날 때가 있는데요. 그런 날이면 제가 일어나기만 해도, 자리에서 일어나기만 해도 움찔움찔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드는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 아이가 많이 혼나서 내가 많이 무섭구나. 내가 혼나려고 한 게 아닌데도 내가 일어나기만 해도 내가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떨고 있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안 혼냅니다. 그리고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더 사랑해 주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밤새도록 풍랑에 시달리고 죽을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봤을 때는 믿지 못하고 유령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 생기면 옆에 계신 예수님을 몰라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매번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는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들었음에도 믿었음에도 막상 어려움이 다가오면 잊고 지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당신이 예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오늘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앞에 계시고 물 위로 걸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로 믿음으로 걸어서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믿음의 사람 베드로도 풍랑이 옆에서 불 때 두려워하며 다시 물에 빠지긴 했지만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믿음이 흔들려서 물에 빠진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손 내밀어 붙잡아 주시고 물에서 건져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약해질 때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 주신 것처럼 우리의 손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늘 계시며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두려운 것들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무서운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같을 때는 빨리 해결되지 않는 이 바이러스의 문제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떨리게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물론 결심하지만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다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반드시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으시고 쉬지 않으시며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손을 잡고 시련과 고통을 이겨낸 것 같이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살아갈 때에 믿음이 흔들리고 마음에 어려움이 생길 때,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그런 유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에 손 내밀어 주셔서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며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 살아갈 때 믿음이 부족해서 넘어지려 할 때마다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기쁨으로 구별하여 주님께 예물 드리기 원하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들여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리신 예물 위에 봉헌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준비한 예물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며 주의 말씀과 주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갚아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